맘대로 종료가 되네. 왜, 왜, 왜 이게 그 맘대로, 지 맘대로 종, 종료가 돼요? 이거? 웃기네.
뭐가?
방송, 유튜브.
응? 그게 움직임이 없으면 종료될걸요.
아, 그래요? 음, 그런 게 있나요?
어, 몰라.
종료를 내가 해야 끝날 텐데? 음, 가시죠. 한 십 분 있다가 달려볼게요.
레고, 레고.
예.
음. 아, 그것도 넣어볼까? 예선? 어떻습니까? 예선.
예선, 콜.
예선 콜? 잠깐만. 그러면 지금 연습하기 전에 이거 레귤이 예선도 들어가는 그걸로 동일하게, 동일하게 해야 되죠? 타이어 소모를 다, 예선도. 우리, 우리 예선 뭐예요?
예선은 타이어 소모가 없죠?
십오 분?
그럴걸요.
오, 십오 분이나 해요? 예선을? 레이스가 십오, 십, 아, 봐야겠다, 레규를. 예선 십오 분이다. 그러면 십 분으로 좀 줄일게요. 예선.
예.
예선 십 분으로. 너무 기네.
지우 아빠님, 저희 메간 탈까요?
아하, 또 페이크 쓴다, 페이크 써.
어허, 갈치.
아니, 메간 육 초 칠
갈치 또 대랩,
아하.
그냥 나오는데요? <laughs>
대랩 찍었네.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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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찍었어요? 육 초 칠.
갈치.
메간 말도 안 되게 빠른데? <laughs>
누가 육 초 칠 찍었어요?
아, 메간 말도 안 되게 빠른데, 메간 볼보보다 더 빠른 것 같아요.
아, 양철 선생님이 그냥
무게 천이백구십 킬로그램. 짱인데? 예, 예, 어, 짱인데, 메간. <laughs>
아니, 아니, 삼, 삼백오십 아니야?
삼백오십일, 근데 일을 못 맞춰, 일을. 일이, 일도 할 수 있어요.
일 마력, 일 마력 봐준다 했어요.
음.
어?
근데 삼백오십일이, 일이, 일을 어떻게 맞출 거예요, 이거?
예.
일을, 뭘로? 이게 일을 올리기가 애매해서.
어, 짱이다, 메간. 기어비만 맞추면 되겠는디? <laughs> 이렇게 빠르다고?
아, 근데 인터쿨러 달면 뭐가 좋아요?
그러니까요. 와, 상상 이상인데요?
인, 인터쿨러 달면 뭐가 좋아요?
인터쿨러 달면,
그럼 뭐가, 뭐가, 뭐가,
시원해지나?
그거죠, 그거.
뭐가 필요해, 이게?
인터쿨러, 압축이, 그렇죠.
오, 그래요. 그러면
그럼 터보 달았을 때만 그런 거 아니야?
출력, 주- 아니, 그 이씨유의 출력 조정을 줄이는 게 좋아요? power restrictor를 줄이는 게 좋아요?
그건 차마다 다를 거예요, 아마.
줄일, 줄이려면.
이씨유의 출력을 줄이면 엔진의 출력만 줄어들고 power restrictor를 줄이면 거의 차 전체의 모든 밸런스가 같이 줄어든다 보면 됩니다. 뭔 말인지 모르시죠, 교수님? 나도 몰라.
예, 이거 못 맞춰, 이거.
<laughs> 나, 나, 나도 몰라. 그 설명이 그래 돼 있더라.
아니, 이거 출력을 못 맞추네.
그럼 자꾸 넘어가거나 조절되거나.
어, 넘어가. 어, 넘어가요, 이거. 넘어가.
하, 그 안에서
아, 그 일이 좀, 일을 누구를 위한 것인가?
최적의 값을 찾아야죠. <laughs>
일이 누구의 것인가?
어,
이 정도까지 엘에스디를 낮춰볼까?
이렇게 해보고 이상하면은 원래대로. 근데 아무도 엔트리를 지금 다섯 명밖에 안 했어요? 누구지? 몇, 몇 분 계시지?
어, 엔트리 어, 나 지금 메가를 타겠다. 어. 야, 같은 거 타지 마. 어, 상하이 같은 차로 바꾸면 돼.
아, 이렇게 랩 타임이 쉽게 안정적으로 찍히는 차는 처음입니다.
그럼 따라하네.
엄청 빠른데요, 메간? <laughs>
스위치 왜 벌써 나 있어? 응?
아, 잘 나오네. 삼십칠 초.
에? 와.
어, 좋아요.
아, 괜찮아요, 볼보.
볼보 좋아.
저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만 싹 맞췄는데.
예.
아니, 아, 이게 왜 뺄수야?
아, 오! 메간 뒤 털리는 거 잡았다. <laughs>
아니, 어느 정도.
뭐요? 약간 뒤가 미끄러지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게 좀 안정적으로 바뀌었어요.
자, 갑시다. 자, 뭐, 우리 뭐, 연습 더 할 필요 없잖아. 자, 갑시다. 시작할게요. 저기 뭐야, 어?
아, 나, 안 들어왔는데.
재민, 재민님. 네, 재민님 오세요. 일곱 분이 답니까?
가속할 때 휠 걸리는 거 없고.
흠흠.
아, 난 또 왜 똑같이 했는데 달라. 아,
자, 곧 시작합니다. 재민님, 얼마나 걸릴까요? 어, 오늘 저기, 자몽님 안 오셨네? 자몽님 언제 오시지?
아, 모르고 혼자 이야기해.
아, 힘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명인가? 음, 다 들어와 있는데, 문체세.
네.
둘, 넷, 여섯, 여덟.
두 분 엔트리 안 했다.
하야토님하고 재민님 엔트리 하시면 됩니다. 좀, 좀 걸리실까요?
누가 안 했다고요?
하야토님?
네, 됐어요.
네. 재민님은요?
어, 안 계신가 보다. 어디 갔는가 보다. 화장실?
재민님? 아, 재민님 여기, 민- 여기 어- 안 계세요?
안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파티에 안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아, 불 보고 안 차요. 참 신기하네요. <laughs>
아니, 근데 어떻게 십육 초 사 몇이 나오냐고. 나 죽겠다니까. 양철님 세팅이 장난이 아닌가? 자, 시작할게요. 어, 아직 조정할 것 좀 있어요? 담배 한 대 피고 올까요? 예? 뭐 지금 세팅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갈치 또 초반 찍어 나쁘네?
이거 지금 연료 소모가 없어서 잘 나오는 거 아닌가?
와, 기어비 맞추면 영 점 삼 초 줄었는디?
음, 알려볼까? 준비되면 말해주세요.
준비됐어.
다른 분들은요?
레고, 레고.
지아빠님만 준비되면 될 것 같은데.
레고, 레고.
아, 봐봐. 삼십육 초 사구구 나오잖아. 뭐야, 왜, 왜?
메간인데요.
메간? 메간 세팅 어떻게 해? 공유 좀.
아니, 지금 기름이 없어서 그럴걸?
요거를 뒤쪽 그립만 살짝 더 잡으면 되겠다.
아, 내 거 반나 세팅한 거?
어비스님 세팅한 걸 어떻게 봐요?
음.
아, 알았다. 메간 이게 문제네.
뒤가 털리는 게 문제지.
아, 뒤 털리는 거보다 큰 문제가 발생했어요.
자, 메간 하면 안 됩니다. 메간 안 하신 분들. 갑니다. 아니, 잠깐만. 갈치님, 볼보 가셔야죠. 같은 팀이 볼보인데.
테스트하는 곳 아닙니까?
아니, 아닙니다. 모의주행이에요. 바꾸세요, 빨리. 볼보로. <laughs>
<laughs>
메간, 아, 어, 지역반도 메간이니까 지금 출발합니다. 오케이. 갑시다.
일단 요걸로 기틀 잡고 부족한 거 채우는 걸로.
아, 그럼 뭐, 지아빠님도 이제 메간 가셔야겠네.
저희요?
아, 다 메간 타면 재미없는데.
저희,
그러니까.
저희 차 있는 거 다 맞춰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빨리 나가. 클린해요. 빨리 가자. 빨리 가자. 클린해요.
아, 아유,
홍키는 왜 안 와?
깼어요. 전화 걸어도 안 받아요.
어, 뭐, 여자친구 생겼나?
여친 없던데.
왜, 왜, 왜 깨고, 왜 깨고 그래? 연습 안 하나?
어, 모르겠어요. 어제도 전화를 네 번을 갈겼는데 안 받아요.
접었나 보다.
어제, 어제 그래가지고 전화 네 번 해가지고 겨우겨우 끌고 와서 탔는데 타라 했더만 십 분 뛰, 십 분 타고 딴 게임하러 가던데요.
어?
음,
하기 싫은갑다.
그러니까요. 내가 서스 고칠 게 좀 많이 있고요. 아하, 이거 잘하니까. 일단은 엘에스디 건드리고,
가보자!
어디 가노?
아우,
어, 제이님 가까워진다. 와야.
네, 어디 나갔다 왔, 밖에 나갔다 왔.
아이고, 피할 뻔. 변속 미스.
겹치겠는데? 사이드.
어디야?
아, 이 단을 안 내리는 게 나은가?
엔진 브레이크 써야죠.
너무 천천히 돌아.
흠.
와, 삼십칠 초 팔 됐습니다. 어, 제이님, 됐어요. 예.
어?
삼십칠 초 나왔으면 됐어.
누가 저요?
예.
사십칠, 사십칠이.
아, 사십칠? 아. 아, 나 삼십칠 나온 줄 알았어. <laughs> 깜짝 놀랐네. 아, 제이님 연습했구나. 그 생각했는데.
에이, 삼십칠을 찍이지. 삼십육은 못 찍었어요.
아, 저기서 저렇게 두면 안 되겠어.
어, 아, 십일 초? 큰일 났다. 어, 망했다. 아, 야, 이거 페널티. 네, 이러면 다시 해야지. 너무 손해잖아.
아하, 영 점 일구 초.
아,
에이, 삼십칠 초 보냈는데. 와, 뭔데? 정말 그래.
아, 더 줄이긴 힘들려나?
나오지 않.
음.
어, 야, 영 점 오 또 나왔어. 이거 왜 이래. 큰일 났다.
아, 못 줄이네.
이 페널티.
알겠습니다.
한 번밖에 기회가 없네.
아, 그게 없네.
두 번. 아, 슬립 난다. 안 되겠다, 이거.
브레이크를 조금 길게 가져가세요. 그럼 소리가 안 나고.
아, 리어를, 오, 오. 제발 한 바퀴 더 타야 돼.
어디 가십니까?
Rear downforce를 죽이면 안 되겠다. 늘려야겠다. 아, 안 돼! 음,
반갑습니다.
삼 섹터까지 갈 수 있으려나?
어? 영 점 오 나와야. 계속, 계속 페널티.
도레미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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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우리 할 수 있어. 달려. 갑시다, 갑시다.
나 유튜브 끊겨버리는데?
아, 이 슬립 주는 거잖아. 아, 젠장 슬립 줘버렸는데, 지금까지? 아, 아, 이런?
아,
안 되는데?
타임은 마이너스로 갔는데요.
네, 나이스, 성공. 더티예요. 나이스.
방송이 끊겨버리는데?
뭐, 뭐요? 끊겼어요?
어.
제 거요?
아니, 내 것도 끊겨.
응? 끊겼나? 봐야겠다.
와, 메간 좋다. 이건 좀 진지하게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내
아, 왜 메간으로 다 타려고 그래?
메간이 제일 빠른데요.
체험해야 안 되나?
<laughs> 남다른 차량 안전성과 회두성, traction까지.
자, 일단, 잠깐만요. 다 왔습니까?
잠시만.
응?
잠시 내 다시 타, 내 다시 수정 좀 해야 되겠다.
갈치 잡아야 돼.
에이, 저 오늘 메간 세팅 처음 했습니다.
이렇게 하자고?
못 잡았나? <laughs> 다시 잡아. 겨우 잡았네. 야, 메간 나오면 안 돼. 재미없어.
그치만 메간이 제일 빠른걸요.
아니야, 갈치, 갈치만 빨라. 다른 사람 안 빨라. 봐봐, 지호 아빠는 헤매잖아. 팀을 생각해, 팀을.
볼보 타고 계신데.
그런가?
자, 이제 출발합니다. 다 됐습니까?
어, 잠시, 잠시, 잠시.
잠깐만, 나 세팅 한번 바꿔보자. 이거 바꾸면은
응?
아, 메간만, 메간만 다르게 얘가 좀 트랙을 꽉 잡고 잘 붙잡고 달리네.
뭘 바꾸려고? 아니야, 우리 이거 개판이었어.
개판 오 분 전이었지, 진짜.
일단은 서스는 완전 베이스만 잡아놨고 여기서 타보면서 타이어랑 요런 거는 좀 수정을 해가, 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시작합니다.
아, 잠시, 잠시, 잠시.
어, 시작했는데요?
어,
어허. 일단 달리시죠. 또 할 거니까. 네.
응.
이거 달려보고 세팅 좀 하시고 다시 또 달리면 되니까.
어, 옆그리, 옆그리드를 해보지.
이제 퇴근해야죠.
약간 세팅을 해결할 만한 재밌는 방법이 없나?
우리 livery, livery 죽인다?
아, 우리 내 livery 봤어요. 골드니 골드.
아, 기업이 안 바꿨다.
아, 바꿀걸.